오늘 본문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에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있습니다. 말세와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것만큼 힘이 되고 유리하다는 것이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기를 쓰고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은 더 많이 알아서 다른 사람보다 더 유리한 자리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무조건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믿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영적으로 자유를 누리려면 진리 되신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는 것만큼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했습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으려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일반 지식이 필요하듯이 신앙생활에도 영적 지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는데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무지한 열정으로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데 최선을 다해버린 것입니다. 엉뚱한 열심을 냈습니다. 이렇게 무지는 엄청난 사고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당신을 대적하고 죽이려 하는 것에 대해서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했습니다. 결국 무지한 열심은 실수를 범할 수 있고 크게 잘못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먼저 이것을 알지니 했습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우리가 무엇을 알기를 바라는 것입니까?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의 두 편지를 쓴 목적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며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 속에 있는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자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니까 그 진실한 마음이 눌려있거나 가려져 있으면 제대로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종 우리가 양심이 호소한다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직 양심이 작동하지 않는 상태라는 것이지요. 자신의 이익이라든지 외부 압력에 의해서 올바른 선택을 못하고 있을 때에 양심이 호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자는 양심이 깨어나서 그 양심에 따라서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바란다는 거지요. 양심이 맨 위로 올라와서 행동을 지배해야 되는데 오히려 밑에 깔려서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걸 보고서 죽은 양심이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진리를 떠났거나 거짓된 가르침에 눌려있는 자들을 보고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깨어나야 된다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진실한 마음이라는 것은 순전한 생각, 순수한 깨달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짓 진리로 더럽혀지고 왜곡되기 이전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깨닫고 받아들였던 그 처음 마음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는 것은 예수님께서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가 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진리이신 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이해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설명하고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누가 가장 정확하게 예수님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누가 예수님을 해석할 수 있는 자격과 권한을 갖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친히 가르치고 사명을 주어서 세우신 사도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이 전한 메시지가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서 기억해야 할 것은 사도들을 통해서 명하신 그리스도의 말씀, 즉 사도들이 전해주는 진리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과 신약 사도들의 메시지는 하나님 말씀과 동일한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구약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예언을 하였고 신약의 사도들은 그리스도의 명을 직접 받아서 그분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구약 예언의 내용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의 예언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예언한 것들이 다 그리스도에게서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해석하고 설명하고 전달하는 일을 사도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선지자들의 예언과 사도들의 가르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다른 거짓 교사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거나 현혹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선지자들의 예언과 사도들의 가르침이 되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실한 마음에 닿을 수 있는 순수한 깨달음을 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곧 일어날 줄 알았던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거짓 교사들이 재림 약속을 놓고 조롱을 했습니다. 그들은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딨냐 하면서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종말론적인 재림 신앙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예언과 사도들이 전한 그리스도의 말씀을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더뎌지니까 재림을 불신하면서 조롱하는 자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을 봐라, 세상은 창조될 때부터 지금까지 변화가 없지 않느냐 이러면서 재림 같은 것은 없다고 단언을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과 그 말씀을 조롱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삼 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했습니다. 이처럼 말세가 되니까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리는 성도들을 조롱한다는 것입니다. 이 조롱하는 자들은 바로 거짓 선지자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들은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헬라 철학의 사상을 성경 말씀보다도 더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 사상이 육체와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가치라고 믿는 현실주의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는 꺼릴 뿐 아니라 별 관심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맨날 메시아 오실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런 시한부 종말론 자들의 주장이 잘못된 것이지만은 또 반대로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면서 예수님 재림을 안 믿는 것은 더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을 놓고는 어리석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기를 모든 만물이 처음 창조된 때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있는데 무슨 재림을 믿느냐 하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약속했으면 진작 오실 것이지 왜 아직 오지 않고 만물이 그대로 있느냐, 왜 마냥 그냥 기다리고만 있느냐 이러면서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예수님이 재림한다면서 제사도 다 정리하고 준비하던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기독교회가 불신자들 앞에 엄청난 웃음거리가 되었지요. 분명히 성경은 재림 날짜를 특정하지 말라고 했는데 인위적으로 날짜를 정해놓고 재림과 종말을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의 날과 그 시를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반드시 재림하신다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함도 그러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 재림 날짜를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징조가 먼저 나타나고 그 이후에 갑자기 구름 타고 큰 영광 중에 오실 것이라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친히 재림 약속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림을 믿지 않는 것은 바른 신앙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주님이 오지 않는 것일까? 주님의 재림이 늦어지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들과 불신자들이 예수님 재림을 놓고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 이천 년이 지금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재림이 왜 더뎌지겠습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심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함 받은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고집 부리고 안 믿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돌아오도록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시는 오래 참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충분한 기회를 주는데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이제 그 심판은 변명의 여지가 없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종말론적인 신앙을 굳게 지키려면 말씀에 착념해야 됩니다. 변하지 않는 신앙을 원한다면 선지자들의 예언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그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했습니다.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이라는 것은 구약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은 사도들이 예수님께 가르침 받은 신약 말씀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 구약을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이라고 말하지요. 이걸 간단하게 율법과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신약을 말할 때는 예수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신구약을 통칭해서 말할 때는 선지자들의 예언과 사도들의 가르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바른 재림신앙을 가지려면 성경 말씀에 굳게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지는 종말이 될수록 영원한 내세가 되는 미래에 대한 신앙을 자꾸 흐리게 하는 미혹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그런 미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했습니다. 이런 미혹으로 많은 성도들이 영향을 받아서 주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을 포기하는 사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 사도들은 종말론 신앙을 지키도록 권면하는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재림이 더욱 가까워진 오늘날에는 이 종말과 재림 신앙을 흔들기 위한 미혹이 더 기승을 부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영원한 천국과 종말 신앙을 무너뜨리는 공격 중 하나가 바로 전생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어느 정신과 의사가 전생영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 사회의 일종의 신드롬처럼 전생에 대한 믿음이 확산되었습니다. 이 전생이라는 개념은 고대 인도에서 발전된 윤회 사상이 불교를 통해서 체계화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현대에 와서 뉴에이지 사상이 이 개념을 받아들여서 하나의 치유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통계조사에 의하면 일반인 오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전생을 믿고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리스도인들도 전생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울대학 박사학위 논문 중에 전생에 대한 논문이 있습니다. 박영돈 박사의 논문입니다. 이 논문에서 전생 기억은 태어날 때부터 뇌 속에 입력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생 기억은 일종의 암시에 의한 환상이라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에스비에스 티비에서 미스터리 특공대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소녀시대 멤버 다섯 명이 전생 체험을 하는 시도를 했습니다. 전생 최면을 하기 전에 독립운동가 유관순에 대한 암시를 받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유관순을 연상시키는 그림과 소품을 비치해서 자연스럽게 보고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티파니, 제시카는 최면에 실패했고 유리는 전생의 주장의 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수영과 써니는 자신의 전생을 유관순이라고 말했습니다. 최면에 걸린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사전 암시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의도적인 암시를 통한 전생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결정적인 것은 한 사람을 상대로 여러 차례 동일한 최면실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매번 전생에 대한 기억이 다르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걸 합리화하는 사람은 또 다른 전생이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최면은 외부 암시에 의해서 큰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면은 결국 외부 암시에 의해서 형성된 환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생여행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환상여행인 것입니다. 실제 전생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은 뒤에는 환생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요. 히브리서 구 장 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번 죽으면은 심판이 있고 그 이후에는 천국 지옥으로 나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인생이 이제 정말로 마무리를 짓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또 다른 전생이 생기고 또 인생이 생기고 다음에 또 태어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속아서 놀아나고 있으면 어리석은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시한부 종말론자들의 종말 예언이 빗나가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종말 신앙에 대한 믿음이 흐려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종말 신앙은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 종말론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 신앙이 왜곡되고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실의 기복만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종말에 대한 관심이 희박해지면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희미해지게 되지요. 그러다 보면은 현실에만 자꾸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복을 누리는 거기에만 관심이 집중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거룩한 삶에 대한 헌신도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잘 살면 그만이니까 나중에 뭐 천국이 어떻고 그건 가봐야 알 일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바르게 살고 옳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이런 것은 자꾸 등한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말에 대한 관심이 희박해지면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자 하는 열망도 약해지게 되고 그러면 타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타락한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다운 거룩에 대한 헌신도 없어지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암시와 환상, 여행을 전생이라는 이런 미혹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나도 전생이 있었겠지 이런 막연한 생각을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현실을 직시하고 다가오는 주의 재림과 종말 앞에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자세를 반드시 가다듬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세상이 마지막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개인의 종말이 있고 시대의 종말이 있고 역사의 종말이 있습니다. 육 절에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했습니다. 육 절에 그때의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말미암았으되 했지요. 이것은 노아 홍수 시대가 온 세상이 심판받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에 온 세상이 죄악이 관영했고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했다 했습니다. 그 심판의 사실을 노아에게 먼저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실 때에 그 종들에게 먼저 알리시고 일을 행하십니다. 큰 일을 행할 때 알리지 않고 행하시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의 그 큰 홍수를 놓고 먼저 노아에게 예고를 하고 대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구원의 방주를 지었고, 그리고 노아는 세상 사람들이 나아가서 온 세상이 물로 심판되니 이제 이 방주로 나오라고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런데 누구도 그 노아의 말을 귀담아 듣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도리어 무슨 말짱한 하늘에 그런 비가 많이 내려서 저 산꼭대기까지 물이 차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면서 다 조롱을 했습니다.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때가 차니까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을 내렸습니다. 하늘에서 사십 일 동안 장대 같은 비가 쏟아내렸습니다. 땅속에서는 샘물의 근원이 터져가지고는 물이 그냥 솟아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위에서 아래에서 그냥 물이 막 그냥 솟아나오고 쏟아붓고 하니까 갑자기 온 세상 전체 물바다가 되고 말았지요. 이렇게 해서 세상은 홍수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높은 산에도 지층이 형성되어 있고 높은 산에도 조개 껍질이 오늘날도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노홍수의 심판이 시다는 증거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차면은 반드시 행하실 일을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도 노아의 때와 같이 죄악이 관영하고 사람들의 생각이 악합니다. 태초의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때가 차면은 동일한 능력으로 지금 이 세상을 심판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심판의 날까지 간수된 바 된 세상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마지막 심판의 방법을 말하고 있지요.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했습니다. 다음 심판은 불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노아 때는 물로 심판을 했지만은 다음에 심판은 온 세상이 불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약속하기를 내가 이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면서 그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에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노아 홍수의 때를 방불하는 악하고 음란한 이 문화가 세상을 지금 다 타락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상은 불사르기 위해서 심판을 부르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심판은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이 심판받는 특징이 뭡니까? 악한 것과 음란한 것 두 가지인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세상은 더 악해지게 되어 있고 날이 갈수록 세상은 더 음란으로 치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모든 문화가 다 음란한 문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음란한지 이제는 뭐 어지간한 것을 봐서 우리가 음란하다고 여기지도 않을 정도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심령이 악하고 음란한 문화에 오염될 수 있는 위험한 세상이기 때문에 늘 말씀으로 자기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둑같이 오실 거라 했습니다. 베드로 삼 장 십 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했습니다. 이 엄청난 심판이 예고하지 않고 도둑같이 온다는 겁니다. 그날은 진노의 날이 되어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가장 고통스럽고 끔찍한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칠 절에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했습니다. 그들 눈앞에 주의 재림을 보는 순간 그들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죄악된 삶을 회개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도 때가 있는 법인 것입니다. 기회라는 것은 항상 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기회는 지금이 바로 기회인 것입니다. 고린도서 육 장 이 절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지금 회개해야 되겠습니까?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는 살인자들이 뉴스에도 하루가 멀다고 계속 흉악한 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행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가정이 그래서 수없이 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이 주님의 갑작스러운 심판과 함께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진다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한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서 타서 풀어지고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 십사 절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지 않도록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보이는 것도 들리는 것도 많지만은 다 받아들이고 다 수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 받아들이다가는 우리는 그게 오염되어서 주님의 재림도 놓치고 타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오심이 멀지 않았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그날을 바라보면서 대비하는 신앙이 되어져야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는 사실을 알고 그러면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는 영원한 영생의 날을 바라보면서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